지금 이곳이 그 배내골에서 밀양댐으로 흘러내려가는 그 배내천입니다. 저 멀리 뾰족한 저 산에서 쭉 능선 타고 오는 이게 신불산입니다. 신불산. 그리고 전에 내가 한번 소개해 드렸습니다만 신불산 요 집 앞에 이 계곡이 통독골입니다. 통독골. 통독골 중에 정말 그 계곡이 신비스럽습니다. 여기 이제 <clears throat> 통독골 쪽으로 들어갈 수는 없습니다. 요 길이 이제 그 입구까지만 길이 되어 있습니다. 저 앞에 보이는 저 산, 저 위에 신불산. 이 신불산이 계속 이어져서 그 성남재까지 이어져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신불산 조금 더 이제 가면 태봉이라는 마을이 있는데 태봉 마을에서 오른쪽으로 이제 골짜기로 들어가면 이제 파래수 폭포가 있습니다. 파래수 폭포 쪽에서 쭉 올라가면 그 이제 그 울산 그 언양 쪽에서 이제 오는 등억 온천이 있고 그 위에 이제 그 갈대밭이 잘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제가 여기 이제 소개해드리고 싶은 이 배내천 여기가 이제 그 장설리 마을 앞에 요 조성되어 있는 숲입니다. 이게 너무 숲이 좋습니다. 이 숲 속에는 또 이제 예전에 제가 한번 소개해 드렸습니다만 그 너무 잘생긴 소나무, 그 배내 이 천에 어떻게 그 소나무가 그렇게 잘 자라고 있는지 신기할 정도로 좋은 소나무가 여기 있습니다. 여기는 이제 요 강 조금 위쪽에 가면 이제 이 숲 쪽으로 이제 건너갈 수 있는 그 다리를 만들어 놨습니다.
지금 저 멀리 이제 보이는 저게 이제 신불산 저 거의 끝자락 그 성남제 가까이 있는 그 자락일 겁니다. 여기도 박꽃이 <laughs> 활짝 펴가 있네요. 저 멀리 이제 보이는 저 신불산 저 골짜기 저만치는 이제 그 양산 어곡 쪽으로 넘어가는 길이 있습니다. 거기는 보면 이제 에덴밸리 그 스키장도 있고 골프장도 있습니다. 근데 배내골은 정말 이걸 예전에는 제가 여기 이제 밀양댐이 조성되기 전에 이쪽을 들어보면 너무 이런 계곡이 있나 싶을 정도로 너무 좋았는데, 지금은 이제 많이 그 펜션도 많이 들어섰고, 그래서 지금은 조금 그 신비스러움이 좀 덜하더라고요. 그래도 아직까지는 그래도 이 배내골로 들어오면 저 위쪽에 가면 그 아까도 얘기했습니다만 파래수 폭포에서 더 올라가면 그거는 이제 <clears throat> 울주군 상북면입니다만 이천리 거기 가면 또 그 또 소가 또 정말 그 멋진 소가 있습니다. 그 경남 일원에서 이제 소가 세 개가 유명하잖아요. 파래소, 또 얼음골의 그 호박소, 지금 철구소 하는 거 아까 이제 얘기한 그 철구소, 이 세 곳이 소가 제일 유명합니다. 이 계곡 쪽으로 들어가면서 이제 볼 수 있는 거는 파래소하고 철구소.
그 다음에 이제 그 얼음골 쪽으로 들어가면 이제 거기서 볼 수 있는 곳은 호박소. 그러니까 이 양산 그 배내골하고 원동면 배내 이곳하고 밀양 그 산내면입니다. 산내면 그쪽으로 들어가면 그것도 이제 좋은 곳이 많습니다. 시간이 되고 하면 이건 이제 계속 연결되거든요. 이 배내로 들어가서 저 성남제에서 또 저 이제 성남제에서 저 얼음골로 갈 수 있으니까 빙 둘러도 여기는 좋은 코스라 생각이 됩니다. 자, 여러분 오늘 그 <laughs> 배내천에 잘 조성되어 있는 이 숲을 제가 소개해 드렸고, 옆에 통도골 또 신불산을 소개해 드렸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